안녕하세요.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손원배입니다. 지난 KETI가 알려드립니다 R카드 편에서 Google에 저희 연구자 이름을 검색하면 저희 R카드가 검색 결과 최상단에 노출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는 특정 주제에 대해 중요한 링크가 모여있는 페이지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페이지의 중요도를 계산하는 방식을 PageRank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인공지능연구센터 장진예 연구원께서 이 PageRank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인공지능연구센터 장진예입니다. 그럼 구글 검색 엔진의 핵심 알고리즘인 PageRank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Rank는 Google의 창업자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이 스탠포드 재학 시절에 발표한 논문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논문은 검색 엔진의 품질 향상을 목적으로 쓰여졌습니다. 검색 엔진의 품질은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인터넷에는 우리의 검색 키워드와 관련된 무수한 웹페이지들이 존재합니다. 만약 검색되어질 페이지들이 중요도를 기준으로 정렬되어 보여진다면 검색 엔진의 품질이 향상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페이지들의 중요도는 어떻게 측정될 수 있을까요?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은 각 웹페이지들을 하나의 노드로 생각하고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는 하이퍼링크를 엣지로 대응시켜서 Directed Network Graph를 웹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웹페이지의 중요도가 다른 페이지들로부터 들어오는 링크가 많을수록 높아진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링크의 개수가 많지 않더라도 연결된 페이지가 가진 중요도가 높다면 해당 페이지의 중요도가 높아진다고 보았습니다. 이런 insight들로부터 나온 PageRank 알고리즘의 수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피알은 PageRank의 줄임말입니다. D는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가지는 damping factor인데 웹서핑을 하는 랜덤 서퍼가 어떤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는 링크를 클릭할 확률입니다. 티엔은 A 페이지에 대한 링크를 가지고 있는 페이지들입니다. 씨티엔은 T 페이지가 가진 모든 하이퍼링크 수를 뜻합니다. N은 총 웹페이지의 수입니다. 따라서 피알에이는 A 페이지 rank를 나타내는데 수식에서와 같이 A 페이지에 대한 링크를 가지고 있는 페이지의 page rank로부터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우 간단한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네 개의 웹페이지만 존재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화살표는 연결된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하이퍼링크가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각 페이지에 대한 PageRank는 좀 전에 수식에 대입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damping factor는 영 점 팔오로 두었습니다. 페이지 A에 대한 링크는 C와 D에 있습니다. 따라서 A에 대한 PageRank는 이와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B, C, D에 대한 값도 수식에 의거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A, B, C, D에 대한 PageRank 초기 값을 동일하게 영 점 이오라고 가정한다면 각 수식에 대입하면 PageRank score를 구할 수 있습니다. A의 경우 C의 PageRank 영 점 이오를 C가 가진 모든 outbound 링크 수인 이로 나눈 값과 D의 PageRank 값 영 점 이오를 D가 가진 모든 outbound 링크 개수인 일로 나눈 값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A, B, C, D에 대한 값을 모두 구할 수 있고 각 페이지에 대한 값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A, B, C, D에 대한 새로운 값이 업데이트가 되었으니 앞서 설명드린 과정을 또 거치면 또 다른 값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이를 계속 반복하게 되면 실제 중요도를 나타내는 값으로 수렴이 되게 됩니다. 수렴된 이 값들이 현재 네트워크에서 각 페이지가 가지는 PageRank입니다. 이로써 각 페이지가 가지는 중요도가 계산이 되었고 검색 시 어떤 순서로 검색 결과를 보여줄 것인가가 정해졌습니다. 또 다른 간단한 예제를 볼까요? 노드 안의 숫자들은 각 페이지가 가지는 PageRank입니다. C와 E를 보면 E의 링크를 가지는 페이지 수가 C의 링크를 가지는 페이지 수보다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C의 PageRank가 E보다 훨씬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큰 PageRank를 가지는 B가 C의 하이퍼링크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들어오는 링크의 개수가 많지 않더라도 중요도가 높은 사이트에서 해당 페이지의 링크를 가지고 있다면 해당 페이지의 중요도가 높아짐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블로그를 막 시작하였는데 이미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블로그가 나의 블로그 페이지를 인용한다면 나의 블로그의 PageRank가 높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PageRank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해를 돕기 위해 간소화된 내용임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현재 Google의 검색 알고리즘은 PageRank 외에 많은 다른 요소들을 고려하여 발전이 되어 왔기 때문에 PageRank를 기반으로 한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PageRank는 검색 엔진의 후발주자였던 Google이 야후를 제치고 검색 엔진의 왕자가 될 수 있었던 출발점이 되는 중요한 알고리즘입니다. 지금까지 PageRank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의 설명이 PageRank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